안녕하세요. 시사상식과 함께 영어 단어와 그 어원을 알아보는 뉴스 쏙 영어 단어 첫 시간입니다.
여러분, 김영란법이라고 들어봤나요? 김영란 전 국민권익위원장은 십 일 국회를 통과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법에 대해 반촉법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전 위원장은 장관이 자기 자녀를 특채하는 등의 사익 추구를 금지시키는 이해충돌 방지 규정이
통째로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단어 특채. 권력자가 특정 자리에 특정 인물을 앉히는 것으로 낙하산 인사라고도 하죠. 영어로는 parachute appointment.
Para는 라틴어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의미가 make ready, 준비하다입니다. Shoot 역시 라틴어에서 갈라져 나왔습니다. 그 의미는 to fall, 떨어지다. 후에 프랑스어를 거쳐 지금의 shoot 형태가 된 거죠.
떨어짐을 준비하다.
바로 parachute, 낙하산인 거죠.
그리고 appointment가 붙어야 특채, 즉 낙하산 인사가 되겠죠. 뾰족한 것으로 뚫은 점이란 라틴어에서 파생되어 특정한 포인트에 누군가를 앉히다. 앉히려면 동의가 있어야겠죠. 동의한다는 건 곧 좋다는 말, 곧 책임을 맡기다라는 뜻으로 확대됩니다. 김영란법, 장관이 자녀 특채해도 못 막는 반쪽 법안, Parachute Appointment와 함께한 뉴스 속 영어 단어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